이제 많은 실리콘밸리 기술 기업들의 성공 비결이 반드시 민첩한 스타트업이 아니라 관리를 잘하는 것도 중요해요. 대부분 그리고 관리 잘하는 것도 동아리 같은 조직을 갖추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 미국식 문화가 아니라 한국도 흔히 말하는 동아리 활동이라고 하죠. 동아리 활동일수록 엘리트 회사일 경우가 많거든요. 엠아이티 슬론 경영대학원의 수석 연구과학자인 앤드류 맥아피에 따르면 비즈니스 리더는 괴짜처럼 생각해야 되지만 컴퓨터 기반의 고정관념이 아니라 괴짜, 괴짜 방식. 그러니까 괴짜라고 하지만 솔직히 어느 정도 허용된 관습 이내에서 최대한의 자율성을 발휘하는 게 바로 뭐 성공적인 기술 기업의 일이죠. 근데 한국에 사실 기술 기업이 없죠. 냉정하게 말하면 다 베껴, 베낀 건데 베꼈는데도 기술 기업이 없긴 해요. 이제야 조금 생긴 게 뭐 한 에이아이, 그러니까 그것도 네이버 안에 에이아이. 다른 것들은 기술 기업이라기엔 조금 애매하고요. 기술 기업은 있었는데 없었던 게 아니라 비즈니스 모델화한데 하면서 대부분 실패됐거나 자회사로 들어가서 네이버의 뭐 한 부서 혹은 카카오의 한 부서 자회사로 다 있죠. 나쁜 건 아닌데 미국처럼 기술 기업에게 투자를 많이 해 들어가는 게 또 그것도 아니고요. 배터리도 그렇고 배터리 업계도 사실 신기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사람들이 배터리에 대한 시선이 많이 엇갈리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한국도 꽤 경영기업, 경영을 잘하는 입장 중에 하나인데 물론 뭐 건설도 유명하지만요. 이 지금 엠아이티 경영대학원의 경영대학원의 이 교수 말처럼 박사 과학자 말처럼 오히려 괴짜 같은 스타일이 경영자의 타입 맞고 얌전한 타입은 중간 관리자가 맞고 그 다음에 뭐 초보 초급 초급 관리자들은 초급 관리자들은 일단은 이제 연습을 해서 상급 관리자로 올라간 연습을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앞으로 사회에 있어서 더 많은 관리 업무를 맡을 때 있어 너무 또 교과서적인 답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조금 자율성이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뭐 예를 들면은 근데 사실 이게 제가 냉정히 말하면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좋은 초등학교, 고, 중학교, 고등학교 나오는 게 필요한 게 뭐냐면 사실 여러분이 대기업이나 높은 전략 기획 업무에 갈수록 엘리트들을 관리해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뭐 노가다 십장들 관리할 거예요. 십장 관리하려 해도 똑똑해야 돼요. 노가다 분들도 똑똑한 사람 말을 제일 잘 듣는 말이야. 그럼 이게 어렸을 적부터 그 사람들을 이끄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그냥 후진 동네에 살다가 똑 오면은 자격지심에 이상한 소리 하면 사람들이 잘 안 따라줘요.
그래서 꾸준히 밟고 올라 꾸준히 코스를 밟아 나가야 되는데 그게 꼭 공부 잘하는 엘리트가 아니라 진짜 자기가 생각하기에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연습이 어릴 때부터 돼야 돼요. 어릴 때부터. 그냥 나이 먹고 뭐냐 자리가 사람을 결정해 주겠지, 그렇지는 않아요. 자리가 사람을 결정해 주는 게 아니라 그 자리가 사람을 결정해 주는 거는 그 사람이 가만히 냅둬도 아, 저 사람 사장 같네라고 하는 사람은 대부분 사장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얼, 어리버리한 사람 그 장차관 앉혀놓는다고 해서 사람들이 따라 절대 안 따라줘요. 실제로 그렇다고. 이제 믿고 싶은 거죠. 장차관 저 사람은 이제 장차관 자리나 혹은 뭐 임직원 자리에 있으니까 임원 자리에 있으니까 잘나 보인다가 아니라 실제로 그 자리에 있을 만하니까 승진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대부분. 그러니까 아쉽게 아쉽게 임원 경쟁 승진에 탈락하면 그냥 바로 요즘에는 스카우트 당해가지고 다른 회사 임원 그냥 대부분 가는 게 보통이기 때문에 억울해서 승진 못한 사람은 거의 없어요. 최근엔.